플루타르크, 영웅전, 알렉산더. 칼리스테네스의 죽음에 관하여서는 일설에 의하면 알렉산드로스가 교수형에 처했다는 설도 있고 또 일설에 의하면 족쇄에 채워져 투옥되었다가 병들어 옥사하였다는 설도 있다. 칼레스에 의하면 체포되어 칠 개월 동안 투옥되었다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참석한 가운데 총회에서 재판을 받기로 되어 있었으나 알렉산드로스가 인도에서 부상을 입었을 때 칼리스테네스는 아마 비만한 데다 이가 많아, 많이 깨어 이가 많이 깨어 사망하였으리라는 것이다. 이상 이야기한 일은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보다 나중에 생긴 일이다. 코린트인 데마라투스는 이미 연로한 몸이었지만 그것을 무릅쓰고 알렉산드로스를 만나러 왔다. 그리고 왕을 보고 대왕께서 다리우스의 옥좌에 앉아 계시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어버린 그리스인들은 큰 영광을 빼앗긴 사람들이라고 말하였다. 그러나 그는 왕으로부터 받은 호의를 오랫동안 즐기지도 못하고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다. 그리하여 호화로운 장례식이 집행됐고 군대는 그를 위하여 높이가 팔십 큐빗에 이르는 호화로운 무덤을 만들어줬다. 위에는 네필로, 네필의 말이 끄는 아주 호화롭게 장식된 전차에 끌려 해안으로 운구됐다. 알렉산드로스는 산을 넘어 인도로 들어가려고 생각하였지만 병사들이 가지고 있는 다량의 전리품 때문에 행군이 곤란할 정도였다. 이것을 본 왕이 날이 밝자 꾸려진 짐 중에서 자신의 짐을 몽땅 꺼내어 불지르라고 명령했다. 그리고 이어 측근 장군들의 것을 불태워버리고 맨 나중에 마케도니아 병사들의 짐을 태워버리라고 명령하였다. 필수품은 그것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만 나눠주고 그 나머지 것은 불살라버리거나 부숴버려 알렉산드로스의 마음을 가볍게 했다. 그러나 벌써 그는 죄를 지은 자에게는 용서를 모르는 무서운 징벌자로 변해 있었다. 왕은 그의 측근 중 하나인 메난데르를 수미대장에 임명하였는데 그가 그 자리를 피하여 도망쳐왔으므로 그를 붙잡아 사형에 처하였다. 또 반란을 일으킨 오르소다테스라는 원주민의 장수를 왕이 몸소 쏴 죽였다. 이때 양이 새끼를 낳았는데 그 새끼 양의 머리가 괴상했다. 머리의 색깔이나 모양이 꼭 페르시아 풍의 왕관을 닮은 것이 달라붙어 있었고 그 왕관 양쪽에 혹이 붙어 있었다. 왕은 이 전조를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리하여 이럴 경우를 대비하여 항시 데리고 다니던 바리, 바빌로니아인 제관들을 시켜 제사를 드리게 하였다. 그리고 측근들에게는 자기가 걱정한 것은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기보다는 그들을 위해서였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만일 자기가 어떻게 될 경우 자기가 이때까지 쌓아 올린 권력을 악한 신이 천한 출생에 무기력한 자에게 넘겨주지는 않을까 염려되기도 한다고 말하였다. 그러나 곧 좋은 징조가 나타났으므로 그가 실망하고 걱정했던 일도 곧 사라지고 말았다. 이 무렵 왕실 경리장관인 마케도니아인 프록세누스가 왕의 막사를 짓기 위하여 옥수스 강가에서 땅을 파고 있다가 기름이 섞여 나오는 샘을 발견했다. 그것은 향기도 맛도 올리브유와 다를 것이 없었다. 광채도 나고 부드럽기가 올리브유와 똑같은 것이었다. 이 지방에서는 과거에 이러한 올리브유가 산출된 적이 없었다. 그러나 옥수스강의 물은 매우 부드럽고 시원하여 그 물로 목욕을 하면 피부가 부드러워진다고 전해지고 있다. 아무튼 알렉산드로스가 얼마나 기뻐했는가는 그가 안티파테르에게 보낸 편지에도 잘 나타나 있다. 그는 그가 일찍이 신에게서 받은 은총 중 이 전주야말로 최대의 것으로 간주하였던 것이다. 그러나 예언자들은 이번 원정은 결국 영광스럽게 성공을 거둘 것이지만 그러기 위하여 그가 겪을 천신만고는 말로 이루 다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라고 말했다. 올리브유는 노고를 달래주는 것으로서 신이 인간에게 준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었다. 이 작전은 많은 위험이 따랐다. 중상도 입었지만 병사들에게 가장 큰 피해를 끼친 것은 필수품의 결핍과 예측할 수 없는 기후의 변화였다. 그 자신은 대담무쌍한 용맹심으로 운명을 이겨냈지만 병사들은 그와는 또 달랐다. 그리하여 많은 희생자가 생겼다. 그러나 그는 용기를 발휘하여 적군에게 이기는 것을 명예로 삼고 있었으므로 용감한 병사들에게는 점령하지 못할 것이 없고 겁쟁이들에게는 견고한 성벽도 하등의 소용이 없다고 병사들에게 일깨워줬다. 시시미트레스의 성채를 포위하고 있었을 때였다. 그 성채가 깎아지른 듯한 절벽 위에 있어서 도저히 접근할 수 없는 데다가 병사들은 기진맥진하고 있었다. 그러자 알렉산드로스는 옥시아르테르에게 시시미트레스는 어떠한 사나이냐고 물었다. 옥시아르테스가 그자는 가장 겁쟁이라고 대답하자 알렉산드로스는 대뜸 이렇게 자신있게 말했다고 전해지고 있다. 그렇다면 이 성채는 우리 것이요. 그자의 머리가 썩어 있으니까. 마침내 시시미트레스에게 겁을 주어 그 성채를 점령하고 말았다. 그 밖에 또 다른 성채를 공격하게 되었는데 마케도니아 병사들 중에 자기와 똑같은 이름의 알렉산드로스라는 병사가 있음을 발견한 왕은 그 병사에게 이렇게 위로의 말을 하였다. 오늘은 그대의 이름을 생각해서라도 열심히 싸워주게. 그리하여 이 청년이 용감무쌍하게 싸우다가 마침내 전사하자 왕이 슬퍼하며 몹시 침통해하였다고 한다. 또 니사를 공격할 때였다. 그 성채 역시 깎아지른 듯한 강가 절벽 위에 있었는데 강이 너무나 깊어서 마케도니아 병사들이 겁을 집어먹고 벌벌 떨며 진군을 주저하고 있었다. 그것을 본 왕은 강둑에 서서 이렇게 개탄하였다. 아, 이게 무슨 꼴이냐. 내 어찌 헤엄을 배워두지 않았던고.
그리고는 방패를 손에 든 채 강을 건너려고 하였다. 이 모습을 본 병사들이 일제히 뛰어들어 강을 함께 건넜다. 그리하여 공격을 가하기는 하였으나 성채를 점령하지 못한 채 전투를 중지한 상태였다. 그때 포위된 적이 사절단을 보내와 강하를 요청하였다. 사절단은 알렉산드로스가 무장을 하긴 했으나 시종을 하나도 거느리지, 거느리고 있지 않은데 매우 놀랐다. 이윽고 왕에게 부하 하나가 방석을 가져왔다. 그러자 왕은 사절단 중 제일 연장자로 보이는 아쿠피스에게 그것을 권하였다. 아쿠피스는 알렉산드로스 왕의 온화한 모습과 그 넓은 도량에 감탄하여 어떤 일을 하면 우방으로 대접해주겠느냐고 물었다. 알렉산드로스 왕은 즉석에서 이렇게 대답하였다. 그대를 그대 나라의 백성들이 왕으로 삼고 나에게는 그대 나라에서 가장 훌륭한 인물 백 명을 볼보로 보내준다며. 이 말에 아쿠피스는 웃으면서 토를 달았다. 아니오시다 대왕. 가장 훌륭한 사람들보다 가장 쓸모없는 인물을 보내야만 저는 더 잘 나라를 다스릴 수 있겠습니다. 전하는 바에 따르면 인도의 여러 왕 중 탁실레스 왕이 있었다. 이 왕은 이집트보다도 큰 땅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특히 목장이 많으며 수확물도 많았다고 한다. 또 지혜도 있는 사람으로서 알렉산드로스 왕을 찾아와 반갑게 인사하고는 아 이렇게 말하였다. 이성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물과 필요한 식량 때문에 할 수 없이 전쟁을 하는 법인데 만일 전하께서 그러한 것을 우리들로부터 빼앗으려는 생각이 아니시라면 어찌하여 우리들 사이에 전쟁과 전투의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 밖에 재본이 재산이니 하는 것에 관해서는 이 사람이 전하보다 더 많이 가지고 있다면 전하에게 드릴 용의가 있지만 적게 가지고 있다면 전하로부터 기꺼이 좀 받겠습니다. 알렉산드로스 왕은 그에게 오른손을 내밀며 말하였다. 그와 같은 우의에 가득 찬 말을 들으면 우리들의 해견이 싸우지 않고 끝날 줄 아십니까? 어떻게 하든 왕께서는 이길 승산이 없으십니다. 왕의 친절은 이 사람으로 하여금 지지 않고 공명정대하게 싸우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는 많은 선물을 받자 그보다 더 많은 선물을 상대방에게 주고 화폐 일천 탈렌트를 더 첨부하여 주었다. 이것을 보고 측근들은 극히 못마땅하게 생각하였지만 알렉산드로스 왕은 동방인의 대다수로 하여금 한층 더 자기에게 친밀감을 느끼게 하였던 것이다. 인도인들 가운데 가장 용감히 싸운 것은 민병들이었는데 알렉산드로스는 꾀를 내어 어느 도시에서는 그들과 강화를 맺고 물러가는 그들을 아 도중에서 습격하여 전멸시키기도 하였다. 다른 경우에는 법에 따라 왕답게 신의를 지켜 온 대왕으로서는 이것은 큰 오점이 아닐 수 없었다. 이들 민병들에 못지않게 철학자들도 알렉산드로스 왕에게는 골칫덩이였다. 철학자들은 인도의 왕들 중 그에게 아부하는 왕을 비난하였으며 자유민중으로 하여금 그에게 반기를 들어 독립을 쟁취하게끔 선동하였던 것이다.
그래서 그는 할 수 없이 많은 철학자들을 아 교수형에 처하였다. 포로스 왕과의 전쟁에 관하여서는 알렉산드로스 자신이 그의 서한에 장세, 상세히 적고 있다. 그것에 의하면 양진영 사이를 히다스페스 강이 흐르고 있는데 포로스 왕은 언제나 적군의 도하 작전을 경계하여 그 전면에다 코끼리 떼를 배치하여 감시하고 있었다. 반대로 알렉산드로스 대왕은 자기 진영에서 매일같이 큰 소란을 일으켜 적이 만성이 되어 경계를 소홀히 하기를 기다렸다. 그러다가 폭풍우가 부는 깜깜한 밤에 일부 보병과 최정예 기병대를 이끌고 적진에서 멀리 떨어진 조그만 섬으로 건너갔다. 그곳에도 비는 처절하기 짝없게 내리 퍼부었으며 천둥번개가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또 자기 진영으로도 많은 벼락이 떨어져 병사 몇이 벼락에 맞아 죽는 현장도 목격했다. 그러나 알렉산드로는 그러지 않고 그 작은 섬을 출발하여 대안으로 향하였다. 병사들은 뗏목을 버리고 가슴까지 물에 잠긴 채 무기를 손에 들고서 뒤엉켜 급류 속을 건너갔다. 그리고 알렉산드로스는 보병대를 뒤따라오게 하고 자신은 이십 펄롱, 약 사 킬로미터가량 말을 타고 전진하였다. 그는 적의 기병대가 기습해와도 이쪽이 훨씬 우세하고 적이 보병대를 동원하여 공격해오더라도 그의 보병대가 그 전에 도착하리라고 생각한 것이다. 그 결과 적의 기병 일천과 전차 육십 대와 만나 이를 공격하여 물리쳤으며 전차는 전부 나포하고 기병 사백을 죽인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알렉산드로스는 코끼리와 적의 수가 막강한데 겁을 내어 자신은 좌익을 공격하고 코이누스에게 우익을 공격하라고 명령하였다. 적의 대각이 시작되자 양날개가 다같이 코끼리가 있는 데로 몰려가서 그곳에서 대혼전이 벌어졌다. 알렉산드로스는 여기서 제팔 시까지 싸워 마침내 적을 굴복시켰다. 이 사실은 알렉산드로스 자신이 그의 편지 속에 기록한 대로다. 대부분의 사가들은 포로스 왕이 거인으로서 거대한 코끼리 위에 탄 모습이 마치 보통 사람이 말을 탄 정도로 조화되었다고 전하고 있다. 게다가 그 코끼리도 가장 큰 것이며 놀라우리만큼 영리하여 항상 왕에게 주의를 기울였다고 한다. 왕의 의기가 드높을 동안에는 덤벼드는 적을 무찔렀지만 포로스 왕이 많은 투창을 몸에 받고 부상당하여 헐떡거리고 있는 것을 깨달았을 때에는 왕이 자기 등에서 떨어질까봐 그, 그것이 심히 걱정되어 무릎을 꿇고 땅 위에 천천히 앉아 코로 왕의 몸에 박힌 투창을 하나씩 살며시 뽑아줬다는 것이다. 포로가 된 포로스 왕에게 알렉산드로스가 어떻게 대우해주기를 바라느냐고 물었을 때 포로스는 짤막하게 대답하였다. 왕답게. 그 밖에 또 하고 싶은 말이 있느냐고 묻자 역시 간단히 대답하였다.
왕답게라고 하는 말 가운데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 있다. 그래서 알렉산드로스는 포로스가 왕으로서 지배하고 있던 왕국을 총독의 칭호를 지어 통치케 하였다. 뿐만 아니라 십오 부족과 오천이나 되는 상당히 큰 도시와 무수히 많은 촌락이 있었다고 하는 자치지역을 포로스에게 주어 통치케 하였다. 그 세 배나 되는 다른 지역도 정복하여 측근의 하나인 필리포스를 총독으로 임명하였다. 포로스와의 전투가 끝난 후 알렉산드로스의 애마 부케팔로스가 죽었다. 이것은 전투 직후에 있었던 일이 아니라 꽤 시간이 경과한 후에 있었던 일로 많은 사람들은 부상을 당하고 치료를 받던 중 죽었다고 한다. 또 오네시크리스투스에 의하면 노쇠하여 죽었다고도 하는데 부케팔로스는 삼십 세에 죽었다. 알렉산드로스는 매우 슬퍼하며 그야말로 죽마고우의 죽음을 기념하여 히다스페스 강가에 도시를 건설하고 부케팔로스라 명명하였다. 또 그가 귀화하며 기른 페리타스라는 이름의 개가 죽었을 때에도 그 이름을 딴 도시를 세웠다. 이것은 레스보스 사람 포타몬으로부터 들은 이야기라고 사가 소티온이 전하고 있다. 포로스 왕과의 싸움은 마케도니아 군의 의기를 꺾어 인도를 그 이상 더 정벌하고 싶은 그들의 야망을 분쇄하고 말았다. 왜냐하면 이만의 보병과 이천의 기병을 거느리고 있는 포로스 왕을 간신히 격퇴한 그들에게는 삼십이 펄롱이나 되고 수심이 백 패덤, 일 패덤은 약 육 피트나 되는 갠지스강을 도강한다는 것은 무리라고 여겨졌다. 게다가 대안에는 무수히 많은 무기와 말과 코끼리들로 가득 차 있다는 소문이 자자하여 마케다, 마케도니아군을 공포로 몰고 갔던 것이다. 그리하여 전진을 강행하여 갠지스강을 통과하려는 알렉산드로스에게 모두들 반대하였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기병 팔만, 보병 이천, 이십만, 전차 팔천, 코끼리 육천을 거느리고 있는 간다리타족, 프라이시아족의 왕들이 알렉산드로스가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이었다. 이것은 허풍쟁이의 과장만도 아니었다. 왜냐하면 그 뒤 얼마 되지 않아 이 나라의 왕이 된 안드로코투스는 셀레우쿠스에게 선물로 오백 마리의 코끼리를 보냈다. 그리고 육십만의 군대를 이끌고 인도 전역을 정복하였던 것이다. 그리하여 그런데 알렉산드로스는 부하들의 반대에 부딪히자 처음에는 분하고 슬퍼서 자기 천막 안에 틀어박혀 있었다. 그는 자리에 누워 만일 갠지스강을 건너지 않는다면 지금까지 부하 장병들이 이룩한 일을 전혀 고마워하지 않을 것이며 여기서 철수하면 패배를 자인하는 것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나 측근들이 그를 위로하고 병사들이 계속 그의 천막 앞에 와서 탄원하였으므로 그도 마음이 흔들려 군을 철수시키기로 결심하였다. 그렇지만 뒷날 있을 비난을 떨치기 위하여 여러 가지로 사람들을 놀래게 하는 교묘한 술책을 부렸다.
예를 들면 보통 것보다 큰 무기와 말의 여물통과 재갈 등을 만들어 그것들을 사방에다 흩뜨려 놓고 떠났다. 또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제단을 설치하였는데 그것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프라이시아 족의 왕들이 강을 건너와서 예배하여 그리스풍의 제사를 드리고 있다. 인더스 강을 출발하여 대양으로 다가보려고 열망한 알렉산드로스 왕은 많은 끄는 배와 뗏목을 만들어 타고 여러 강들을 천천히 항해하였다. 그러나 항해하는 동안에도 전쟁을 계속하였다. 때때로 육지로 올라가서는 여러 도시를 공략하여 모든 것을 정복한 것이다. 인도인들 중에서도 가장 호전적이라고 일컬어지는 말리부족과 싸울 때 알렉산드로스는 하마터면 목숨을 잃을 뻔했다. 이때 그는 빗발처럼 화살을 쏘아 성벽 위에 있는 적을 물리친 다음 성벽에 사다리를 걸치고 맨 먼저 성벽 위로 기어 올라갔다. 그러나 사다리가 부러지는 바람에 부하들이 뒤따라 오르지 못하게 되어 그는 혼자서 성으로 들어가게 되었다. 그러자 성 안에 있는 적들이 바로 그의 아래로 모여들어 활을 쏘아대는 바람에 몸을 숙이고서 저항하던 그는 적의 한가운데로 굴러떨어졌다. 다행히 다치지 않고 곧장 일어설 수 있었는데 뛰어내릴 때 왕의 갑옷이 요란한 소리와 함께 눈부신 광채를 냈다. 그러자 야만인들은 그의 몸에서 광채를 발한, 발산한 것으로 생각하고 처음에는 크게 놀라 일단은 사방으로 도망쳤다. 그러나 알렉산드로스가 불과 두 사람의 근위병만을 거느리고 있는 것을 아, 보고는 손에, 손에 칼과 창을 들고 다시 모여들어 방어하는 알렉산드로스에게 부상을 입혔다. 그리고 멀지 않은 곳에 서 있던 한 병사가 활을 힘껏 당겨 화살을 쏘자 화살은 강하게 날아와 왕의 갑옷을 뚫고 늑골에 꽂혔던 것이다. 화살이 너무 깊이 박혔으므로 왕이 꿈틀하고 몸을 앞으로 휘청거리자 적은 동방풍에 칼을 뽑아들고 우르르 덤벼들었다. 이때 페우케스테스와 림나이오스가 달려와서 왕의 앞을 막아섰다. 두 사람 다 이미 칼에 맞아 림나이오스는 죽고 페우케스테스는 버티고 있었지만 그 역시 적이 휘두른 칼에 맞아 죽고 말았다. 왕은 온몸에 상처를 입고 마지막에는 곤봉에 목을 얻어맞고서 성벽에 겨우 몸을 의지하고 서서 적을 노려보고 있었다. 이 위기일발의 순간에 마케도니아 병사들이 달려들어 그를 둘러싸고 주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사태에 무감각인 채로 서 있는 왕을 쳐들고 천막 안으로 운반해 갔다. 즉시로 알렉산드로스가 전사하였다는 소문이 진영 내에 퍼졌다. 아, 전위들은 큰 수고 끝에 겨우 살에 꽂힌 화살을 톱으로 자르고 가슴바지를 간신히 벗기고 뼈에 박혀있는 화살촉에 절개 작업에 착수하였다. 화살촉은 폭이 삼 닥틸러스, 일 닥틸러스는 손가락 하나의 폭이며 길이는 사닥틸로스나 됐다고 한다. 그 때문에 화살촉을 뽑고 있을 때에는 마치 죽은 사람처럼 빈사 상태에 있었는데 매우 오랜만에 회복하였다고 한다. 이로써 위험지경을 벗어나기는 하였지만 그래도 몸은 여전히 쇠약한 상태에 있었다. 그 뒤 오랫동안 요양하며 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마케도니아 병사들이 왕을 보고 싶다고 열망하며 천막 밖에서 떠들고 있는 소리를 듣고는 알렉산드로스는 외투를 걸치고 밖으로 나갔다. 그리고 신들에게 제사를 드리고는 또다시 배를 타고 항해의 길에 나서서 많은 촌락과 큰 도시들을 정복하였다. 십팔.